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칠일 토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딱히 별다른 소식은 없거든요. 없지만 여러분들한테 이거 여기 케이케이 휘파람 고개에서 광산 획득 방법이랑 그리고 친구들한테 말을 걸면은 친구들이 선물을 줍니다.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잠깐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우선은 휘파람 고개에서는 랜덤으로 친구들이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게 좀 시간이 변경된 게 예전에는 우리 쿠, 쿠키 아이템, 그러니까 무료 공짜 쿠키 오천 원 주고 살 수 있는 쿠키가 여, 밤 열두 시가 되면 리젠이 됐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오후 세 시를 기점으로 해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하루에 한 번씩 오후 세 시를 기점으로 친구들한테 이렇게 말을 걸면은 랜덤 아이템을 준다라고 해요. 참고로 이거는 타임 슬립을 하신 분들에 의하면은 뭐 시즌에 맞게끔 나오는 기프트에서, 원래는 한정 기프트에서 받을 수 있는 선물 같은 것도 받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 보이시면 이런 동물 스티커 같은 게 추가가 됐을 거예요. 이게 조금 얘기가 딴 데로 새기는 새는데, 산리오 친구를 가지고 있는 친구를 휘파람 고개에서 초대를 했을 때 확률적으로 그 산리오 친구한테, 그러니까 그 산리오를 데리고 온 친구한테 말을 걸면은 요런 기프트를 받을 수가, 그러니까 스티커를, 산리오 스티커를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정확히는 산리오 캐릭터 스티커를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이게 모든 동물들마다 다 있다라고 하니까 한 번쯤 확인해 보시면 되실 것 같으십니다. 그래서 일단은 광산을 들어가려면 총 세 명의 친구한테 말을 걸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말을 걸면은 광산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광산에 들어가는 거는요, 원래는, 우리 원래 같은 경우에는 다섯 명한테 이제 광산 도움을 받으면 들어갈 수가 있었잖아요. 이제 그러고 나서 내가 들어가고 싶을 때 광산에 들어갈 수 있게끔 되는 건데, 지금은 딱 세 명만 통과가 되면은 자동으로 광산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광산 출입을 부탁하기를 누르면은 도와준대, 이제 광산에 들어가 보자 라고 하는 순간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광산에 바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참고로 예전에는 새벽 세 시를 기점으로 해서 광산이 변경이 되는 거였는데, 이제는 광산이 하루에 한 번 그냥 쭉 유지가 되고요. 대신에 광산을 하루에 두 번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안 재료가 필요로 하신 분들은 광산을 하루에 두 번까지 들어갈 수가 있는 기회가 생긴 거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말로 하는 것보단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는 게 빠를 것 같아서 일상 라디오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광산까지 이렇게 들어갔고요. 참고로 여러분 케이케이 공연은 저녁 일곱 시부터 시작이 됩니다. 저녁 일곱 시부터 시작이 되고 여기 오른쪽으로 쭉 가시면 친구들이랑 케이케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여기에서 공연을 시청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나서는 오늘 크게 알림 소식이 없거든요. 참고로 이거 루-, 리포의 출장 판매 같은 거? 이거 <laughs> 이벤트 아이템 있는 것들 팔더라고요. 저한테는 다 있는 것들인데 묘나리한테는 없는 게 있어서 아주 유용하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타임슬립을 한 유저분들 리뷰에 의하면은요, 되도록이면 하지 말라고 있습니다. 이거 자세한 건 갤러리 쪽 가셔서 확인해 보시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으시고요. 저는, 저도 안 하는 건 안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조금 복잡하더라고요. 제가 좀 글을 읽어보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타임슬립에 대해서는 좀 복잡한 게 있어서 제 생각에도 되도록이면은 안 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다만 뭐 앞으로 리뷰 일정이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뭐 언제 복원 아이템이 어떻게 다시 또 reissue가 될지 궁금하신 분들은 그 그냥 차라리 검색하셔서 인터넷 글 보시는 게 전 조금 더 나으실 것 같으시고요. 나는 모든 아이템을 싹 다 클리어를 빨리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굳이 저는 꼭 타임슬립까지는 추천을 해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하는 게 저는 제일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타임슬립에 관한 자세한 글은 갤러리, 갤러리 쪽 가시면 확인이 가능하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으십니다. 자, 그리고 캠핑카 일 층을 원래대로 바꿨어요. 원래는 여기에 여러분들이, 아, 이거 자꾸 마음이 좀 아파지는데, 원래는 친구들이 구경을 오면은 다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끔 연출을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한겨울인데 화-, 창문을 활짝 열고 있는 게 좀 아닌 것 같아서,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원래대로 이렇게 바꿔주었습니다. 참고로 요 고양이는 랑이에요. <laughs> 그래서 캣타워, 이게 아마 빙티의 우정가구일 겁니다. 빙티 우정가구랑 그리고 파슬리 오 층이랑 이렇게 쭉 배치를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고 싶어가지고요. 크리스마스 트리도 미니 화분도 이렇게 추가를 한번 해봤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면은 이 층은 크게 바뀐 게 진짜 하나도 없어요. 저거 오즈 오너먼트인가? 크리스마스 요거 바뀐 거 말고는 크게 없습니다. 참고로 여기 뒤에 여러분 욕조 시설 같은 거 있는 거 아세요? 모르시는 분들이 더 훨씬 더 많으실 텐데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샤워대랑 이제 물 나가는 배수대, 이거 배수구 근데 이제는 마이 디자인이 추가가 돼가지고 이거랑 좀 다르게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요렇게 뒤에도, 참고로 이거 여러분 물소리 나요. 안 보이실 수도 있으, 있으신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변기에 이렇게 딱 앉, 앉았다 일어나면은 물소리가 철 하고 납니다. 그러고 나서는 진짜 알림 소식이 없습니다. 마이 디자인이 좀 추가가 됐잖아요. 저도 이거를 착용을 하면은 안경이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뭐 이런 걸로 뭔가 좀 재미난 패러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예요. 크게 아직까지는 뭔가 알림 소식이 없고, 지금 아마 포켓캠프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리프 모으면서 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저는 일단 모을 수 있는 것들은 저는 기본적으로 지금 제작을 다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크게 뭔가를 더 할 욕심은 나진 않습니다. 자, 여러분 일상 라디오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번 일상 라디오로 찾아뵐게요. 안녕!